자, 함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50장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나이까. 당신들은 나를 폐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두려워하지 마소서.
당신들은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아멘.
이번 주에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하시는 말씀이 본인의 남편이 나이가 많아서 직장에서 이제 계약이 이제 종료되는 상태로 또 다른 직장을 구해야 하는 과정인데 사회적으로 나이가 많다 보니까 좀 쉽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한 60년대 초반생이신 것 같아요. 우리가 볼 때는 많지 않잖아요. 청춘이잖아요. 근데 사회에서 이 직장을 구하는 나이로서는 쉽지 않은 나이다. 그래서 기도 부탁하는 문자를 한 일주일 전쯤에 받았던 것 같아요. 같이 기도하죠 했는데 어제 연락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직장에 또 취직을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어떤 직장에 한번 들어가고 또 나오는 과정에서 또 다시 또 재취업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그 모습 보면서 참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 친구 집사님하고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야, 사회에서 62년생, 63년생은 높은 나이인 것 같다. 예를 들어서 이런 아파트 경비하시는 선생님들도 보면 그 경비직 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굉장히 연수가 낮아졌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좀 고급 아파트 내지는 좀 비싼 아파트에 가면 양복을 입은 젊은 사람들이 오히려 관리직을 맡고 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제 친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은영아, 생각을 해봐라. 내가 사는 아파트에 관리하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있다면 괜히 기분이 좋지 않겠냐? 예전에 들었던 이야기로 이런 우리가 잘 아는 배달하는 직종도 오히려 젊고 외모 단정하신 분들이 배송을 하게 되면 주부들이 더 좋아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아는 목사님 통해서 들은 기억이 있어요. 사회적으로 그런 것들 이제 많이 이야기하죠.
이 사회에서는 젊어야지 강자다. 돈이 많아야지 강자다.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강자다. 뭔가 피라미드로 따지자면 꼭대기점에 올라가야 내가 오늘 여기에서 사회적으로 또 내 인생적으로 우승자다라고 생각을 만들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우리 자신을 놓고 볼 때 상류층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류층도 아닌 어떤 중산층 정도를 유지한다라는 기준이 뭘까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중산층 하면은 어떤 사람이냐? 미국을 따질 것도 없이 우리나라를 먼저 따져볼까요? 우리나라에서 중산층이다라고 하면 어떤 사람들을 보고 우리가 중산층이라고 그러나요? 중산층. 딱 생각해보세요. 떠오르는 것. 중산층 하면? 저는 예전에 중산층 하면 약간 목동, 동네로도 주소로 따지잖아요. 어떤 분은 그 번호판 앞에 강남을 붙이고 싶어서 일부러 강남구청 가가지고 줄 섰다는 이야기도 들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중산층 뭐가 있을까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도 집이 어디세요? 라고 물어보면 뭐 어디예요? 그러면 이런 거 있잖아요. 최근에 끝났던 드라마에서도 보면 경기도 바깥 지역에 끝쪽에 사는 분들과 또 도심 안쪽에 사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자꾸 이렇게 이중구조를 만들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제가 알기로는 중산층이라고 한다면 주머니에 현금으로 한, 전 잘 모르지만 한 못해도 <clears throat> 재산이 못해도 3에서 5억 정도를 갖고 있어야 중산층이다라고 하더라고요. 목사님 맞아요?
올라갔어요.
더 올라갔어요? 얼마예요 요즘에?
10억 이상이에요.
10억이 넘어야 중산층이에요?
네. 아파트 하나가 10억이에요.
기분이 나쁘네요. <laughs> 네, 제가 이제 미국을 봤어요. 미국에서는 중산층이 어떠냐? 외국인들은, 우리가 OECD 국가 중에서도 우리가 맨 끝이잖아요. OECD 국가들은 어떤 사람들을 중산층이라고 하는가 봤더니 미국은 이래요. 자기 주장에 떳떳하면 중산층이래요. 중산층의 조건이 뭐냐면 사회적 약자를 도와줘야지만 중산층이래요. 그리고 중산층이라면 부정과 부패에 맞설 줄 알아야 되고, 내가 정말 중산층이라면 나 자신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보는 비평지가 우리 집 테이블에 하나는 올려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평지 구독하시는 거 있으세요? 지나가는 약한 자를 위해서 불의를 못 참고 막 같이 싸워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쉽지 않죠? 프랑스에서는 중산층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모국어 외에 외국어 하나는 할 줄 알아야 된대요. 여러분도 하시나요? 외국어? 왜요? 와르바시도 알고 벤토도 알고.
<laughs> 그런가 하면 프랑스는 또 뭐라고 하냐면 직접 만들 수 있는 요리가 한 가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직접 다룰 수 있는 어떤 악기나 아니면 스포츠 하나는 갖고 있어야 중산층이라고 한대요. 우리가 생각하는 중산층하고 굉장히 개념이 멀어요. 우리는 어떤 재정적인 것으로 중산층을 가늠하고 내지는 학력으로 중산층을 가늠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졸 이상, 그 이상은 돼야 되지 중산층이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OECD 국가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또 자기가 스스로 할 줄 아는 요리가 한 가지는 있어야 된대요. 남들과 다른 맛을 내는 요리 한 가지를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자를 도우면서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중산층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이 중산층이라는 거기에서 뭔가 내가 벗어난다라고 하면은 약간 두려움과 걱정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가 있어요. 아까 <clears throat> 저에게 기도를 부탁했던 권사님처럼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거기에서 내가 벗어난다라고 하는 두려움에 휩싸이기도 쉬워요. 또 하나는 내가 지금 어디 서 있는가 보면서 거기에서 오는 염려들이 우리를 엄습할 때도 있어요. 오늘 설교 제목이 하이 레벨이에요. 저는 믿음의 중산층은 어떤 것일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재정 내지는 문화적인 것, 어떤 그 배움의 정도 이 중산층 말고 내가 한국 교회에서 내지는 세계 교회에서 나는 믿음의 중산층은 가고 있는가? 아니, 오늘 사랑의 숲교회에서 성도들과 나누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믿음의 하이 레벨까지 올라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상류층으로 올라가자라고 하는 이야기. 오늘 성경 말씀에 믿음의 상류층에 있는 사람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어요. 누구냐면 바로 누구죠? 응? 맞습니다. 요셉이에요. 요셉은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이 거부였잖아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많은 물질을 그에게 허락했고 그야말로 한 족속의 우두우머리로서 가장 최고의 어떤 그 물질과 또 부리는 부하들과 가족들을 거느리고 있었는데 요셉이 거기에서 뚝 떨어져 나가서 지금 계속 이어지는 계보 가운데, 예? 그 아버지의 그 정말 귀한 아들로 살다가 거기서 지금 형제들로 인해서 버림을 당하고 그 버림당함으로 인해서 지금 고아 생활을 본의 아니게 타의적으로, 그것도 그 타의가 누구냐? 자기 형제들에 의해서 고아 생활을 시작되었어요.
그냥 고아생활도 아니고 이제는 감옥살이까지 하게 되었어요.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세상 말로 기구한 인생이냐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와중에 요셉이 그 수없이 많은 난관을 헤쳐가는 과정 가운데 그 마지막 최고 하이 레벨의 그 위에서 그 형들을 드디어 만났어요. 본인은 골짜기 위에 높은 산 정상에 있고 형들은 저 골짜기 맨 밑 그 골짜기 꼴짜기 산골짜기 깊숙이 있는 위치와 마찬가지. 흉년을 피해서 곡식을 꾸러 애굽에 왔다가 오히려 도둑 누명을 쓰고 형제들을 구하러 왔더니 더 심각한 상황에 몰아져 있는 이 형들. 게다가 자기들이 구하러 왔던 이 총리가 알고 봤더니 본인들이 마른 우물에다가 던져버렸던 그때 그 요셉 그 새끼라는 거예요. 그러니 머리가 하얘지고 그야말로 모골이 송연해졌겠죠. 그런데 이 형들이 자기들을 곧 어떻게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이 두려움 앞에서 이 요셉이 오늘 하는 이야기가 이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 읽은 대로 자, 이 18절 말씀 보면 형들이 그러죠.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라고 스스로 자기 자신들을 완전히 더 낮추고 있어요. 근데 19절에 보면 요셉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합니까? 이 말은 형, 나를 왜 버렸어? 형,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라고 하는 1대1의 관계가 아니라 이 삼각관계로 하나님을 그 앞에 세우는 거예요. 이 모든 내 삶의 역사의 그 모든 순간순간에 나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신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믿음의 하이 레벨을 오늘 요셉이 보여주고 있어요. 요셉이 멋이라는 거죠. 멋있는 사람. 지난주에 김영근 목사님이 동생 이야기를 잠깐 하시면서 그 동생분이 형님한테 형, 나 힘들 때마다 먼저 형 그 앞에서 걸어가는 그 모습 보면서 힘을 얻었어. 위로를 받았어. 도전을 받았어. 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오늘 이 요셉 말씀을 준비하면서 요셉은요, 그 앞에 세울 형님이 없었어요. 하지만 요셉은 누구를 세웠느냐? 하나님을 그 앞에 세우고 그분이 내 앞에 계시다라고 하는 임마누엘, 나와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임마누엘, 그 신앙으로 요셉이 여기까지 온 거예요. 형들 앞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하는 정죄와 내지는 질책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형들은 요셉 앞에 엎드렸지만 요셉은 그 앞에서 당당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렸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하는 말이 형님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지만 사실이잖아요. 사실이에요. 사실 직시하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했다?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역전시키셨다라는 거예요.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 이 많은 백성은 애굽 백성뿐만 아니라 그 근동에 있는 모든 백성들, 7년 흉년으로 인해가지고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여기 이렇게 예비하시고 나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니 형님들, 그냥 우리 집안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형제 문제가 아니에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어떻게 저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영화로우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당신과 형님과 형님들의 자식들을 기르겠습니다 하면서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제가 과거에 사역할 때 빌딩을 지어서 그분이 지으신 빌딩이 안양 그쪽 안에 평촌 그쪽에 큰 빌딩이 몇 채가 돼요. 빌딩을 짓고 나서 잘못되어서 다 놓치신 분이 있어요. 나중에 그 집에 심방을 갔는데 안양에서도 좀 어려운 지역, 좀 이렇게 높은 지대에서 그 지대에서도 지하에서 살고 계시는데 어렵게 어렵게 그 성도님이 심방을 받아주셨어요. 대심방을. 그래서 그 집을 방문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어려운 환경 속에서 본인이 지은 집들을, 빌딩을 맨날 볼 거 아니에요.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서 마음은 아프지만 그분의 신앙은 하이레벨이었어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심방을 받으시지만 그 자부심과 자존심은 대단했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앞에 딱 붙잡히는 분이었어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이레벨, 이 믿음의 레벨에 대해서 좀 소개하고 싶어요. 우리는 삶 속에 현실에 땅을 발을 딛고 땅에 발을 딛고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보이는 것만 보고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요셉은 자기가 보지 못하는 그 너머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사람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면서 걸어갔던 아브라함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광야를 걸었던 모세처럼, 우리 요셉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였던 그 선진들의 그 믿음을 가지고 앞을 걸어가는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믿음으로 인생을 두드리고 인생을 도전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내가 너를 모른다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우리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지도하세요. 잠언서에 보면 청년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맨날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고 짜고 내가 설계하는 것 같지만 그 앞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이것을 우리가 입술로 날마다 고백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나의 가정이 내가 내 배우자를 만나서 내가 설계한 내 가정인 것 같지만 그분께서 설계해서 나에게 허락하신 가정이에요.
내 사업이 내가 구상해서 내가 계획해서 내가 제안서를 가지고 수없이 막 방문해서 자본금마다 끌어모아가지고 내가 세운 사업체 같지만 이 사업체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입술로 고백해야 돼요. 이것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이 레벨을 달려가는 사람의 인생이에요. 오늘 우리 사랑의 숲교회가 잠깐 계단 두 개 내려오는, 두 계단 이렇게 내려오면 우리 교회가 여기에 있어요. 여기만 바라보지 않잖아요. 처음에 개척할 때 김재호 집사님께서 목사님 이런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교회 앞에 막 고속버스가 있고 사람들이 막 교회로 내려왔어요. 그 기도를, 그 꿈을 꾸셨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저는 그 꿈을요 마음에 품었어요. 막 사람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교회다. 뿐만 아니라 생명이 넘치는 교회. 사람은 왜 교회에 모일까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물가에 짐승들이 모여서 물을 먹는 것처럼 생명이 넘치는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곳에 있게, 그 꿈을 들으면서 아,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마음에 깊은 꿈이 생겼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그런 로우 레벨이 아니라 하이 레벨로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냥 굽디굽 좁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고속도로를 함께 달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우리 교회 개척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받은 환상일까요? 그런 환상이 있어요. 저한테 뭐가 있냐면, 많은 교회가 이 땅에 얼마나 많습니까? 굳이 우리까지 교회를 세워야 될까 생각을 했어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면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기도하면서. 고속도로에 차가 막 달리다가 사고가 나면 꽉 막히잖아요. 근데 앰뷸런스가 가잖아요. 고속도로 현장에. 그럼 우리가 왜 얘기한 대로 모세의 길이라고 하잖아요. 길이 쫙 열리는 거. 그러면서 그곳에 앰뷸런스가 가서 사람을 구조하고 차를 이제 교통정리를 하잖아요. 하나님 정말 우리 김영건 목사님과 제가 교회 개척하는 것을 원하신다면 고속도로에 모세의 길이 열리는 것처럼 뭔가 일이 일사천리로 쫙 열리는 걸 보여달라고 했어요. 조금 어려운 말로 형통. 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모른 척 할 수 없을 정도로 길이 그냥 팍 열려버렸어요. 그냥 푹! 길이 훅 열리니까 아니야. 내지는 아, 내가 기도를 잘못했네. 내지는 모른 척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하이 레벨 그 길을 걸어가고 그 길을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래요. 그래서 저는 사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어떻게 기도하냐면 한 사람의 개인의 안녕과 번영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아요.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도록 기도해요.
그 사람 한 사람의 물고가 트여서 목마른 자들이 수없이 많은 목마른 자들이 와서 물을 마실 수 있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기도해요. 제가 더 많은 분들이 와서 그 못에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요. 이번 주에 제가 잠깐 본 영상인데 그 물차 있잖아요. 물차에 물을 가득 실은 차가 사막을 지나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거기 옆에 짐승들이 목이 말라가지고 제가 본 영상에 낙타가 나왔거든요. 낙타가 막 혀가 거의 여기까지 나왔어요. 목이 말라가지고 그 광야에서 마른 그 정말 사막에서 물을 찾고 있는데, 제가 그게 영상이 왜 제 마음에 더 와닿았냐면 과거에 몽골의 고비 사막에 간 기억이 있어요. 고비 사막에 그냥 일행들은 모래 언덕 구경한다고 다 올라갔는데 저는 차에 앉아가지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다이어트 한다고 계란만 삶아 먹었더니 힘들어서 걷지도 못하겠네. 그러면서 버스에 앉아 있었어요. 2015년 제가 결혼하기 한 달 전에 고비사막 버스 안에서 다이어트 한다고 계란 삶아 먹으면서 거기서 그냥 일행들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참 버스 문이 이렇게 열려있는데 그 바로 옆으로 낙타가 쓱 지나가는 거예요. 한 마리 지나가더니 또 지나가더니 그냥 손만 대면 이렇게 낙타가 만져질 정도의 거리에서 낙타들 무리가 쓱 지나가는 거예요. 그걸 봤던 기억에 딱 스치더라고요. 그 영상에서 낙타가 목이 말라서 이렇게 혀가 나와 있는데 그 물차를 운전하던 드라이버가 그걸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물차에서 물을 흘러내린 거예요. 그 수로를 또 그 물 파이프 있잖아요. 했더니 낙타가 와가지고 막 미친 듯이 마시는 거예요. 그 물을. 근데 여러분, 우리가 몇 모금 마시는 정도가 아니에요. 낙타는 물을요 몇 리터를 마시잖아요. 근데 이 낙타 한 마리가 아니라 한 열댓 마리 낙타가 저 위에서 막 먼지를 막 일으키면서 이 물을 마시러 막 전체가 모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이 기사가 한 행동에 대해서 우리는 정죄할 수 없다. 뭐 자연 법칙에 의해서 목마른 목마른 대로 내비둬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보면서 그 물을 베푼 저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이게 사람들이 댓글을 달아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요, 우리 사랑의 숲의 성도들이 누군가에게 물을 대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부정물이 아니라 깨끗한 물. 여러분의 통로가 깨끗해야 돼요. 정결해야 돼요. 그래야 정결한 물이 흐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은혜를 부어주셔야지만 내 주변 사람들이 은혜를 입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런 통로, 준비된 통로, 거룩하고 깨끗한 하이레벨 통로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은혜가 흐를 수가 없어요. 오늘 요셉은요, 거룩한 통로, 정결한 통로, 깨끗한 통로였어요. 어떤 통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통로.
그 여자가, 주인의 아내가 옷을 땡겨가면서 그 옷을 벗기기까지 하면서 나와 동침하자라고 할 때 그곳에서 자기 옷이 벗겨짐에도 불구하고 도망쳐 나간 사람이 바로 요셉이에요. 그 하나님 앞에서 서고자 하는 그 몸부림, 아버지가 계신 것도 아니고 어머니가 계신 것도 아니고 형제도 아니고 주변에 나를 보는 가족이 아무도 없는 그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 앞에서 내가 죄를 저지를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결연함을 하나님께서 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요셉을 통해서 오늘 유대와 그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가뭄에서 구원받을 수가 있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받을 가족들이 있어요. 여러분의 구원을 기다리는 주변의 이웃들이 있고 동료들이 있고 직원들이 있고. 근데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되느냐? 여러분이 깨끗하고 거룩한 통로가 되어야 돼요. 저 오늘 강단에 서기 전에 집에서 엄청 욕먹었어요. 아침에 10번 이상의 욕을 먹었어요. 어떤 욕을 먹었냐? 일어나라! 정은영 일어나라! 주일이다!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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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아침부터 왜 이렇게 잔소리를 하냐고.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일어나는데 안 일어나면 잔소리가 어떻게 안 나갈 수가 있겠냐. 어? 준비를 해야지. 나는 열불이 난다. 그러시길래, 아니 왜 열불이 나시냐고. 그랬더니 오늘 주일인데 못 오는 성도들도 많아서 속상해 죽겠는데 당신은 잠이 오냐고. 근데 저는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랬어요. 아니, 이상한 사람이야. 왜 주일 아침에 열을 내? 아, 성도들이 못 올 수도 있는 거지. 아니, 못 온다고 화나나? 이러고서 우리 교회 오기까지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불타는 마음을 봤어요. 괜히 담임 목사가 아니구나. 나는 아니구나. 목사님 죄송해요. 진짜 목사님의 그 열정을 오늘 아침에 보았어요. 성도들 한 명이 안 오면 뭐 마음에서 불이 나시고 속상하시고 아파하시는 모습을 보았어요. 괜히 담임이 아니시구나. 나는 멀었다라는 생각을 오늘 아침에 했어요. 그 잔소리를 들으면서 오늘 교회로 오는데, 오면서 계속 사람이 생각을 하게 되고 묵상을 하게 되잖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이 하이 레벨인데 저는 저 밑바닥에 있는 레벨이더라고요. 목회자라면 오늘 성도가 아파서 못 오든지 무슨 개인적인 문제로 못 오든지 간에 얼마나 속상하고, 마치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 저는요 91마리 그 양 중에 한 마리 잃어버린 목자인데 저는 자네요. 아, 졸려 피곤해. 다리 아파 죽겠는데 무슨 양을 찾으러 가. 99마리 있으면 됐지. 전 이런 못된 목자네요. 김 목사님은 눈이 빨개져가지고 밤에 잠도 못 주무시고, 아니 왜 못 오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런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성도님들은 참 행복하신 분들인 거예요. 김 목사님 그렇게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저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조금 부끄러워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이 레벨 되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이 레벨이 되어서 내 옆에 있는 다른 밑에 있는 성도들, 믿음의 중산층도 안 되는 내 이웃들을 끌어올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믿지 못하는 우리 이웃들을 믿음의 기초수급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빨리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께로 올라오고 예수님께로 그 믿음이 자라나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불모지인 사막이, 저는 예전에 나는 믿음의 일대야, 나는 믿음의 조상이야, 혼자 그런 정말 멋대가리 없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 주변은 다 사막이더라고요. 불모지. 이 사막에서 나를 부르셨는데 나만 살 거야 이러고 있는 나를 봐요. 나로 인해서 내 주변이 목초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모든 복의 근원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돼야 되구나. 하이 레벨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것을 봐야 돼요. 오늘 요셉이 형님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오늘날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 터져나될 줄로 믿습니다.
네.
몇 분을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당신은 하이 레벨입니다.
당신은 하이레벨입니다.
목사님 진짜 당신은 하이 레벨입니다. 인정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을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아, 나는 이제 구원받았구나. 나는 이제 구원받은 백성이구나. 안주하는 믿음 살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내 이웃들을 위해서 눈물 뿌려가며 기도하며 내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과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며 애쓰며 힘쓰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청지기로 불러주셨는데 그냥 내 재산만 나만 바라보고 살지 않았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요셉이 그 형들을 사랑하고 그 형들의 식솔들까지 구원하고 그 모든 만민의 생명을 구원했던 것처럼 우리 사랑의 숲 교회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만민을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의 레벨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일으켜 세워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사랑의 숲 교회로 말미암아 이 은평구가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의 숲 교회로 말미암아 이 대한민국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5대양 6대주로 나가 복음 전하는 그런 주님의 기쁨을 드리는 마른 정말 얼음 냉수와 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충만한 물가로 인도하며 사랑의 숲에서 난 고백해 주 찬양해 주 사랑해.